귀여워. 귀여워.
까꿍.
My OT look.
어린이집의 2024년 운영에 대해 편안하고 즐겁게 생활할 수 있도록
작성하셔서 3월 4일 날 올 때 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하는데 이제 엄마들만 옹기종기 있으니까.
아. 펜 받는 아빠들도 같이 있었다니까?
얼마나 있었어?
또 금방 끝났네.
응.
다들 패딩 입고 왔더라. 나 혼자 털 입고.
추우니까 오늘 같은 날.
수치스러웠어.
어린이집 가방. 우와, 신난다. 이거는 세진이 이름표 손수건. 강아지를 일부러 이렇게 찾아가지고 있지.
세진이 양치컵이랑 이거 칫솔. 얘는 이름부터 붙였어. 이렇게 종이로 돼 있는 거 끄트머리가 떨어질 것 같아갖고 이름은 깔끔하게. 오! 망했다. 어머! 어머, 이게 잉크가 떨어져 버렸네. 아이, 정말. 됐다. 잘 잤어? 어.
야, 너무 귀엽다.
세진아, 그 옷걸이 박살내면 어떡해. 박살냈어.
<laughs> 세진. 으악! 오늘 돌잔치 예약할 거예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삼청각도 생각하고 있었는데 삼청각은 너무 비싸고 원래 조선호텔에서 하려고 그랬는데 그 워커힐에서도 산책로 쪽에서 강아지 찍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건 어둡게 만든 거야, 세진아. 워커힐을 한번 노려보고 안 되면은 뭐 워커힐
레스토랑 예약 업무가 종료되었습니다.
여기.
죄송합니다.
아니, 되긴 돼?
죄송합니다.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통화량이 많아 연결.
실화야?
죄송합니다.
언니가 하고 있다는데?
됐대?
언니가 하고 있어. 헐, 대박 사건.
대박.
선착순으로 연락을 주는 건가 보네.
어? 이모, 이모.
이모 최고. 히히. 이건 강아지가 아니야. 지금 이렇게 메일이 하나 왔는데 백자룸으로 할 거고 코스 메뉴는 이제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이거 한우 등심 코스로 할 것 같고 멤버십 같은 거 가입하면 좀 더 싸게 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멤버십도 가입할 거예요. 한복이랑 돌상, 메이크업, 헤어 이런 거 다 선택해야 돼가지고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야! 아, 신나. 아, 갔다 올게. 세진, 자면 안 돼. 일어나. 엄마가 혼자 왔네.
소? 조금만 정리할까요?
그럼 일주일간 10시인 거예요?
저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네.
해봐. 이것도 해봐.
혜진이 좀 문화센터 같은 데도 다녀요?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어이구. 아, 잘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잘했다! 네, 내일 만나요.
아이, 잘 걷네.
자, 시작할게요.
구경하자.
보세요.
찍고 있어.
어이세요? 힘내. 보세요. 올 수 있어.
<laughs>
애기 칭찬해줘. 애기 힘.
우와, 힘!
힘.
뚜루뚜루 뚜루뚜루.
응? 이거 그거 아니야? 그 사탕? 아싸, 진짜 너무 행복하다. 울지 마세요. 엄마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짜잔! 등원 기념 인생 네컷.
맛있게 나왔는데?
왜 내가 별로야?
세 번째.
괜찮아. 나도 머리 좀 해달라 그럴걸. 아니, 오빠 머리 되게 잘해주셨어, 그분이. 결제하기. 가만히 있어.